민주식 집사님 기도할 때도 가정의 달 했는데 정말 가정의 달 맞이해서 오히려 더 분주하진 않습니까? 어린이날 잘 보냈고 어버이날 또 부모님께 또 찾아가 또 효도하고 이런 한 주간을 또 보냈던 것 같은데 저희들에게도 오늘 가정의 달 맞이하여서 어떤 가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가장 훌륭한 접대라는 제목으로 오늘 받고자 하는데 마리와 마르다, 나사로 이 가정입니다. 이 가정이 어떤 가정인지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그냥 이 어떤 말씀이 선포될지 잘 느낌으로 다 아실 텐데 오늘 마르다는 부엌 섬김을 하고 있고 마리아는 말씀 듣는 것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이 말씀을 보면서 저희가 인생의 선택을 하는데 정말 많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느 작은 것 하나 또 뭐 더 크게 된 귀중한 것 하나도 저희가 어떤 부분을 선택해야지 되고 그 선택에서도 같은 중요한 사항이 있다면 이것에 또 우선순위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선택의 연속인 저희 인생에서 오늘은 저희가 어떤 것을 선택하고 또 하나님께 기뻐하는 선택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38절의 말씀 보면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죠. 예수님이 갈릴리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계시는 그런 곳인데 한 마을은 예루살렘에서 약간 떨어진 3km 정도 떨어진 베다니라는 지역이 있어요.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이제 베다니라고 말해주고 있는데 이 앞장에서, 이 단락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제 가르치시고 훈련을 시키십니다. 제자들을 이제 70인을 세워서 70명을 세워서 각 마을로 돌아다니게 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추선 일꾼들을 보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서 율법교사, 어떤 율법교사가 질문을 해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얘기합니다. 그럼 내 마음을 다하여, 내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데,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또 하죠.
그들은 리더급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자긴 하지만 정작 자신들이 가르치는 하나님이 그 말씀을 따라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렇게 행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마리아 비유를 하는 거죠. 사마리아 사람이 어떻게 돕는지. 우리가 생각하는 이웃은 내 근처에 있고 내가 잘 아는 사람, 이것이 이웃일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렇게 이웃이 아니라고 하죠. 곤경에 빠지고 힘들어하는 그들에게 가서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이웃이다라고 합니다. 오늘 그 말씀 이후에 바로 이 마르다와 마리아 얘기가 바로 나오는데요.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는 선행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연관이 돼야 되고 하나님 말씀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말씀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이 어떤 선행보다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이 어떤 선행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첫 번째 메시지인데요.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하는 것이 더 우선순위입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것을 더 우선순위로 우리가 삼아야 되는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그 어떤 마을에 들어가든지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 훈련하고 할 때 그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순종하는데 환영하는 곳에 가라. 환영하는 곳에 가라. 처음에 이제 제자 훈련 처음 받는 곳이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연약한 그런 마음이 이들에게 보내는 그런 마음으로 보냈기 때문에 더 그런 간절한 마음이 든 것 같습니다. 너희들 환영하는 곳에 가. 근데 예수님이 길을 가는데 어떤 환영하는 사람이 있었죠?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우리 집에 오세요. 환영했죠. 초청했어요. 그 마르다에게는 마리아라고 하는 동생이 있었죠. 39절에 보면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이 말씀을 하는 거는 내 동생 마리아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동생은 뭘 하고 있어요? 주의 발치에 앉아 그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집에 들어오신 순간부터 계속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남성과 여성이 거의 구분되어 있어서 같이 한 공간에서 활동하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듣는 이 제자의 삶을 하는 곳에는 또 같이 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가 예수님 말씀을 듣고 제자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또 설명해 주는 거 있거든요. 누가복음 바로 앞장입니다. 9장 35절에 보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그의 말을 들으라, 그 말씀을 가장 잘 실천하고 있는 이 마리아인 거예요. 신앙훈련과 제자의 삶을 살 때 말씀을 듣는 데서 시작합니다. 이 모든 시작이 저희도 성경 통독을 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는 데서 하루를 시작하니까 어떠세요? 얼마나 힘이 되고 능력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말씀을 자주 듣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40절 말씀 보도록 할게요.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했어요. 그런데 예수께 나아가 어떻게 얘기하죠? 시작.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네. 집에 이제 예수님을 초청했어요. 마르다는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잘 대접하고 접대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요. MBTI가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는데 가장 잘 섬김을 잘하려고 하고 또 이렇게 다열의 성격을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봉사하면서도 자기 생각에, 자기 기준에 어떻다 하면 또 가서 <laughs> 담대하게 또 얘기도 하는 그런 성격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마리아가 너무 분주했어요. 이것도 대접하고 싶고 저것도 대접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 제자들이 또 많이 왔기 때문에 그들에게 뭔가의 자기의 임팩트를 또 선물하고 싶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 일하다 보니까 서운함이 느낀 거죠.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께 불만이 생긴 거예요. 보통 우리라면 어떻게 합니까? 그 귀하신 분이 왔으면 그분에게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마리아를 부르겠죠. 마리아? 이렇게 <laughs> 마리아? 이렇게 하겠죠. 마리아 네가 와서 나 좀 도와줘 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한창 말씀을 전하시고 계시는 그 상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해서 나를 좀 도와주라고 하세요. 나를 도와달라고 합니다. 굳이 예수님에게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이 일을 하고 있어요. 나 분주하게 정말 당신 대접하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내 노력, 내 수고 좀 알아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교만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생색내고자 하는 그런 교만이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서 저희가 적용을 하나 해보고 싶습니다. 내 생각, 내 기준이 항상 앞설 때 그 상황을 판단해야 돼요. 지금 상황은 예수님이 주인공이시고 거기에 말씀을 전하고 있고 그 여동생은 그 주인공의 말씀을 듣고자 앉아있는데 내가 대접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앞선 거죠. 그래서 난 혼자고 내 동생이 같이 하면 더 시너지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기준, 내 생각을 과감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거는 예수님이 원하는 기준이 아니었죠. 그 다음 말씀에도 나옵니다. 내 자신, 내 기준 판단으로 얘기하는 게 모든 게 다 옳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마르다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말씀의 41절 보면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두 번씩이나 부르지 않습니까? 베드로야 베드로야. 두 번씩 부를 때는 더 친근하게 다정하게 뭔가를 더 부드럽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그거예요. 마르다, 네가 너무 지금 흥분해 있구나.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어. 성도 여러분, 많은 일 때문에 일손이 부족하다고 일에 치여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업무, 또 나의 사업 이런 거 너무 일이 막 많아서 내가 사업을 하나 벌려놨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예배 못 가겠어요. 내가 너무 이 장가 가야 되는데 <laughs> 너무 장가 가야 되는데 계약할 것도 많고 어디도 가야 되고 인사도 가야 되고 제 예배를 못 드리겠어요. 이 분자 일 때문에 오히려 주님의 자리에 나아가고 예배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너무 많이 하려고 애쓰지 마라. 너무 많이 하려고 애쓰지 마라. 한 가지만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 잘하고 싶은 마음, 잘 보이고 싶은 마음, 알겠어. 알겠는데 중요한 핵심을 잘 파악해라. 파악해라. 저희가 예전에 이제 성도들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은 정기 또 그 심방하는 달이 있어요. 그래서 심방을 가게 되면 이제 그 집을 위로하고 축복하고 주의 말씀을 이제 선포하는 그런 심방 예배가 있지 않습니까? 그 가정을 위로하고 그 가정에게 축복하고 싶은데 그 주인공은 바빠요. 계속 부엌에 왔다 갔다 하고 분주합니다. 그 사역자 입장에서는 어땠어요? 아, 좀 앉아서 좀 제 말씀도 듣고 축복의 말씀 좀 듣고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왔다 갔다 바쁜 거예요. 그 목회자의 마음도 그런데 예수님 마음이 지금 그런 거예요. 안타까운 마음이에요.
예수님을 그 마르다의 집에 오신 이유는 잘 대접받으려고 가는 걸까요? 내가 음식 좀 잘 얻어먹으러 여기서 왔어. 그런 목적이었다면 또 모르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집에 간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가르치고 제자의 삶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 예수님의 예루살렘 일정 동안에 계속 가르치고 있는 그 상황인데 그것을 우리는 잘 캐치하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는 그 심방에서 우리 또 어디 오늘 주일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주일 예배에서 딴 생각, 내가 내 사업 문제로 내 휴대폰에 계속 열중하고 있다. 내가 다른 무슨 일 때문에 계속 사업을 일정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좋은 편을 택하였다고 말씀하죠. 이 좋은 편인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다. 예수님의 방문 목적에 부합한 마리아였잖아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편은 적합한 그 몫과 기업을 뜻하는데 마리아가 자기에게 적합한 그 부분을 택해서 배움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말씀에 대해서 배우는 것, 어느 것보다 더 우선해서 드리는 것. 마르다의 비교를 하고 있잖아요. 마르다는 지금 어떻게든 더 잘 섬기려고 하는 그 마음이에요. 섬김의 기회, 그리고 배움의 기회. 하나님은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섬김은 어떻습니까? 보통 이제 기쁜 마음으로 해야지 더 기쁘잖아요. 억지로 하는 모습 다 표시가 나요. 얼굴 속에서 다 표시가 나는데 저희가 기쁜 마음으로 하면 이제 일도 기쁘고 한데 너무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고민하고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걸 다 이렇게 빨리 순식간에 해야 되는데 안 되는 거잖아요. 기쁨보다는 오히려 분주 때문에 그리고 또 동생을 탓하고도 있지 않습니까? 동생이 나를 좀 도와주면 내가 또 빨리 할 수 있는데 이 봉사가 오히려 시험에 들어버리는, 나는 오늘 여러 이러한 내 달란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섬기고 잘 봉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나에게 올무가 되어서 시험이 든다면 오히려 은혜가 안 되는 겁니다. 봉사의 의미가 없어요. 섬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총무를 몇 년 했냐고 한번 제가 세보니까 한 16년 정도를 <laughs> 총무 생활을 했는데, 총무님, 또 간사님도 했는데, 간사님, 어떻게 섬기며 봉사하고 나는 그게 마르다인 것 같아요. 내가 마르다가 아닌가 <laughs> 생각을 해봤어요. 어느 곳에 가든지 마르다의 역할을 해야 될 사람은 있습니다. 그리고 마르다의 역할을 꼭 해야 될 그 행사가 순조롭게 잘 지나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섬김이 지금 오늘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리아를 보면서 우리가 기회가 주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배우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 주님 앞에 앉아 있는가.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정말 훌륭한 접대는 어떤 것인가? 주님 앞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앉아 있는. 주님은 그걸 원하셨어요. 42절에 볼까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다. 그래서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몇 가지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사교적인 그 영적인 부분까지 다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라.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그 예수님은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한 가지만. 지금 이 말씀을 가르친 영적인 부분을 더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마르다는 제자들이 얼마나 배고플까? 더 접대를 잘하고 싶은 그 마음이었죠. 그렇지만 마리아는 영혼을 배부르게 하는 그 생명의 말씀을 자기에게 먹고자 했던 거예요. 대접하고 섬기느라 애쓰고 정신없던 그 마르다, 정말 한편으로 억울합니다. 저는 잘 섬기려고 했고 내가 잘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나의 행복을 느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섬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 억울해요. 오히려 칭찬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못해요. 예수님이 그래 마르다야, 알았어. 마리아 이제 말씀 그만 듣고 언니 마르다 좀 도와줘. 이 답을 듣고 싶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주님 앞에 앉아있는 이것이 좋은 편입니다. 주님 앞에 앉아있는 여러분이 지금 좋은 편을 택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 생각과 기준이 저희 생각과 다르다는 거죠. 마르다, 제가 마르다 아닙니까? 여러분이 마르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준이 다르다는 겁니다. 접대와 섬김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접대와 섬김이 있어야 되죠. 그렇지만 우선순위, 세상의 일보다는 영적인 일을 먼저 추구하라는 겁니다. 물질의 헌신도 요구되는데 먼저 말씀을 올바로 받아들인 후에 하라는 겁니다. 선행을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이웃이 누구예요? 선행보다는 말씀을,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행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이 납니다. 말씀을 들은 후에 준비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심방의 분주함 잠깐 내려놔. 예배에 집중하고, 그리고 축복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해도 늦지 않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당장 뭐 다 해결해야 될 것 같고, 예배 지금 빠져서 내가 지금 잔치를 해야 되고, 시집장가 가야 되고, 집에 일거리가 산뜻한데 이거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직원들 항상 만나면 지금 바빠서요. 바빠서요. 우리 연합예배 어디 가자 하면 제가 어느 스케줄이 있어서요. 바빠서요. 항상 바쁩니다. 안 바쁜 사람이 예배 자리에 오는 걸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내가 우선순위를 먼저 이 자리에 뒀기 때문에 이곳에 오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까? 네, 아멘. 그 어떠한 접대보다도 예수님이 기뻐하는 접대는 주님의 마음을 먼저 이해하는 거죠. 말씀을 듣고 그를 기쁘게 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접대입니다. 적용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직장, 주님께서 주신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일합니다. 바쁜 일상입니다. 너무 분주합니다. 우리 모습이 일상 속에서 얼마나 분주한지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 분주함 속에 주님이 빠져 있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나의 바쁨 속에 주님이 나의 직장을 줬고 나의 일상을 주셨어요. 나의 가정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일상 속에 주님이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 통독방 너무 칭찬하고 싶은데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말씀을 듣고 시작하는 아멘. 외들차 통독했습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 제가 막 기쁜 거예요. 하트 막 슝슝 날려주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나 간절합니다. 분주함 속에 파묻혀 있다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라면 오히려 그것이 우상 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업무 시작하기 직전에 우리 통독으로 시작했던 것처럼 직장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내 분주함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은 정말 기도인 것 같습니다. 내가 기도하며 나갈 때 내 분주함이 내려져요. 차분함이 생겨요. 왜냐하면 성령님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일하시도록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그분께 맡기면서 나아갈 때 더 분주함이 더 내려놓을 줄로 믿습니다. 마리아 칭찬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신앙생활에 유익한 기회, 그 기회를 잡았다면, 그 좋은 편을 잡았다면 우리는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적극적인 이런 태도 필요합니다. 그 남자들이 있는 그곳에 가기 쉽지 않았을 텐데 그곳에 갔고 그 발치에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결국 예수님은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여서 듣는 그 마리아, 음식 준비에 분주한 마르다보다 더 훌륭한 접대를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주신 교훈이 있다면 어떤 것일까요? 마르다는 자기 손님인 예수님에게도 호소하면서 오히려 동생 마리아가 자기를 도와주도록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죠? 마르다의 불평 속에 감춰진 그 교만과 달리 너의 잘남을 드러내지 말고, 너의 잘남을 드러내지 말고 오히려 수많은 일들 가운데 분주한 가운데 하나만을 선택해라. 그것은 예수님이 기뻐하는 것, 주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지혜, 내 지식이 세상 기준의 선택이 아니라 주님이 더 기뻐하는 우선순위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선택 중에 우선 선택해야 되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기뻐하는 대접이고 접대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접, 우리가 오늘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